미국 제약사 화이자가 코로나십구 백신 매출로 단숨에 막대한 돈을 벌어들인 것은 바가지 상술과 다름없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. 현지 시간 팔 일 영국 일간 가디언에 따르면 화이자 지난해 매출은 팔백십삼억 달러 우리 돈 약 구십칠조 사천억 원으로 전년의 두 배에 달했습니다. 특히 이 중에서 코로나십구 백신 매출은 삼백육십팔억 달러 우리 돈 약 사십사조 일천억 원으로 효자 노릇을 톡톡히 했습니다. 이에 힘입어 지난해 거둬들인 순이익은 이백이십억 달러에 달해 전년 구십일억 달러보다 두 배 이상으로 늘었습니다. 화이자는 올해도 장밋빛 전망을 내놨습니다. 코로나십구 먹는 치료제 팍스로비드 매출이 올해 이백이십억 달러 우리 돈 약 이십육조 사천억 원으로 점쳐지기 때문입니다. 또 코로나십구 백신 올해 매출도 종전 전망치에서 십억 달러 상향한 삼백이십억 달러로 잡았습니다. 문제는 화이자 행보가 바가지 상술과 다름없다는 점이라고 영국 시민단체 글로벌 저스티스 나우는 주장했습니다. 이 단체는 이날 발표한 자료에서 화이자가 공공보건체계를 상대로 돈을 뜯어낸 셈이라며 조목조목 근거를 제시했습니다. 이에 따르면 화이자는 코로나십구 백신을 독일 제약사 바이오엔테크와 공동 개발했다.